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사회복지학과 조교 최태영.
정예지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여러분, 2020년도가 벌써 빠르게 지나갔습니다. 여러분들의 2020년도는 어떠셨나요? 아, 네. 저희는 2020년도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노력해왔습니다. 비록 그 결과가 여러분들이 만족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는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였다는 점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이제 저희 2020년도 학과 조교는 물러나고 2021년도 학과 조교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만나보러 가시죠.
가시죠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2021년도 조교 주요섭입니다.
장민주입니다.
올해 코로나 잘 이겨내고 계신가요? 올해 한 해 동안 많은 일이 있었는데 이번 조교들이 정말 열심히 수고해줬어요. 어떤 사업들이 있었죠?
사복보라?
신문고가 있었죠. 저희가 내년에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내년에 만나요. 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!